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전문 유튜브 채널 분석이 모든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경기는 6월 24일 오전 9시 40분에 시작하는 콜로라도 에인절스 경기입니다. 양팀 선발 투수를 소개해드리면 콜로라도는 프리랜드, 에인절스는 산도발 선수가 선발로 등판합니다. 그럼 자세한 분석 내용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콜로라도 알아보겠습니다. 믿었던 바드가 무너지면서 8연패를 당한 콜로라도 로키스는 카일 프리랜드가 시즌 5승 도전에 나섭니다. 프리랜드는 시즌 4승 8패 4.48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16일 애틀랜타 원정에서 4.1이닝 9안타 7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프리랜드는 앞선 두 경기의 호조가 날아가 버린 게 아쉬운 부분입니다. 최근 홈 경기 투구가 의외로 탄탄한 편인데 이러니저러니 해도 오타니 저지를 상대하는 게 가장 중요할 것입니다. 목요일 경기에서 무실점의 에보트 상대로 솔로 홈런 3발로 3점을 올린 콜로라도의 타선은 딱 그걸로 공격이 끝났다는 게 문제점이며 홈에 돌아오자마자 타격이 살아나길 기대하는 건 확실히 도둑놈 신보임에 틀림없습니다. 가장 신뢰하는 불펜 투수인 데니얼 바드가 결승 홈런을 맞고 무너진 건 슬슬 이 팀도 드래프트 1순위 전쟁에 참전해야 한다는 이야기일지도 모를 것 같습니다. 프리랜드는 괜찮은 투구 내용을 보여주는 투수입니다. 호투를 하고 있는 모습이지만 타선의 도움을 받지 못하여 승리를 못하는 게 아쉬운 부분입니다. 다음으로 에인절스 살펴보겠습니다. 타선의 부진이 연패로 이어진 LA 에인절스는 패트릭 산도발이 시즌 5승에 도전합니다. 산도발은 시즌 4승 6패 4.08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17일 캔자스시티 원정에서 7이닝 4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산도발은 최근에 부진을 벗어났다는 점이 고무적입니다. 특히 약팀 상대로 절대적 강점을 보여주고 있고 야간 경기에서 3승 2패 3.22로 강하다는 점도 이번 경기에 대한 기대를 걸게 할 수 있는 포인트입니다. 목요일 경기에서 다저스의 불펜 공략에 실패하면서 2안타 완봉패를 당한 에인절스의 타선은 또다시 홈에서 횡사당한 게 그대로 경기의 분위기를 갈라버렸습니다. 그러나 콜로라도 상대로는 이야기가 다를 듯 보여지며 뼈아픈 추가 홈런을 허용한 에런 루프는 도대체 존재 가치가 왜 있나 싶어 보입니다. 마지막 선발 등판에서 좋은 투구 내용으로 분위기가 좋은 산도발 선수입니다. 야간 경기의 강점을 보여주고 있으며 오늘 경기 어떤 내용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두 투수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fireballer 유형의 투수보다는 세심한 제구를 활용하여 타선을 제압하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연패가 장기적으로 가는 동안 프리랜드보다는 이전 경기에서 안정적으로 이닝을 소화해낸 산도발의 최근이 더 나은 실적으로 보입니다. 오타니 외에도 드루리와 트라웃 등이 상대 선발의 공을 담을 넘길 수 있는 에인절스가 우세하게 경기 주도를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상으로 해외야구 분석이었습니다. 더 많은 자료 정보와 조합픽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무료정보방 초대해드리고 있으니 아래 고정 댓글 클릭 후 입장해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